자, 그러면은 중요한 예방법 내지 대처법이 있습니다. 이런 남미를 여행할 때 있어서 주의해야 될 부분이죠. 밤에는 절대 혼자 돌아다니지 마세요. 그건 불문율입니다. 어디를 가든, 남미 어디를 가든 밤에는 절대 혼자 돌아다니지 마세요. 가급적 웬만하면 호스텔에 정말 가까운 앞에 잠깐 나가는 거나 뭐 이런 것들은 괜찮은데 혼자 여기저기 돌아다닌다, 추후 뒷일은 감당을 하실 각오를 갖고 돌아다니시는 거를, 뭐 그렇다고 또 밤문화를 뭐 아예 안 즐길 수 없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저도 밤에 나간 적이 있거든요. 가급적 혼자서 특히 모르는 길 이렇게 두리번거리면서 특히 외진 곳, 외딴 곳 이런 곳들은 큰일 납니다. 시내 중심가 사람 많은데, 아니면 호스텔이 시내 중심가 앞에 있어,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호스텔이 시내 중심가에 조금 떨어져 있어. 근데 걸어가야 돼. 1km 이상은 내지 500m 이상. 근데 그 걸어가야 되는 구간이 되게 외졌어. 근데 나는 막 술을 먹고 새벽에 혼자 걸어 들어와. 아, 요거는 거의 뭐 큰일 날 일이죠. 예, 이러다가 얻어 맞고 돈 뺏기고 이랬던 경우들이 많습니다. 내가 뭐 등치 크고 뭐 싸움 잘하고 이거 소용없습니다. 여러 명이 달라붙으면 안 돼요, 어차피. 그리고 그 흉기를 가지고 하면은 뭐 당할 사람 없습니다. 도와줄 사람도 없고요. 다닐 때 가급적이면 여러 명이서 같이 몰려다니세요. 눈이 여러 개고 사람이 많으면은 쉽게 범죄의 타겟이 되기가 어려워요. 아무래도 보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위험에 처해도 도와줄 사람이 누군가가 있잖아요. 같이 몰려다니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러 명이 어떻게 몰려다니냐, 뭐 호스텔이나 이런 데서 사람을 만나세요. 친구를 만나고 어디 간다 그러면 같이 가자, 같이 갈까 이렇게 물어보고, 아니면 동행을 구하든지 이런 여러 방법을 통해서 특히 위험한 지역에서는 혼자 다니기보다는 여러 명이서 다니는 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남미에서는 복대를 차고 다녔는데, 복대는 제가 인도 배낭여행 갔을 때 처음 차보고, 아, 요거는 안전하구나, 어느 정도 적어도 강도를 당하기 전까지는 훔쳐갈 거에 대한 염려는 어느 정도 덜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남미에서도 상당히 복대는 유용하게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특히 마음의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복대 꼭 추천합니다. 저는 계속 차고 다녔더니 크게 불편함을 못 느꼈어요. 차갖고 뒤로 돌려갖고 찼더니 괜찮았어요. 뭐 물론 없는 것보다는 불편해요. 복대 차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목에다 걸어갖고 이 안에다가 옷 안에다가 넣을 수 있는 그런 것들. 자물쇠를 항상 들고 다니세요. 작은 자물쇠를 여러 개를 사갖고 나갈 때 이제 크로스백이든 백팩이든 여기 들고 다니잖아요. 거기를 채워두세요. 항상. 조금 번거롭더라도 그 번호 자물쇠를 더 추천하고요.
가방을 메고 다닐 때는 앞으로 메고 다니세요. 뒤로 메고 다니는 때는 여기 있는 거 가져와도 괜찮을 때 뒤로 메고 다니시면 됩니다. 가급적 분산을 시키고 큰 돈을 뽑아 놓지 마세요. 체크카드 같은 걸로 그 나라에서 며칠 쓸 돈만큼만 뽑아 놓으세요. 그리고 브라질뿐만 아니라 다른 남미도 마찬가지겠지만 강도를 만났을 때 아무것도 없으면은 상대방을 열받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 강도를 만났을 때 일정한 뭐 5만원어치 한 50불 손에 쥐어줄 수 있는 비상금을 항상 들고 다니세요. 칼로 위협을 한다 그랬을 때 그걸 주면 주고 이거밖에 없다 그러면은 아이 오늘은 뭐 재수없지만 뭐 요거라도 건졌네 하고 가겠지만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은 빡칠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너무 큰 돈이 있다 그럼 그거 다 털리면 또 손해가 막심하니까 유념을 하고 그 정도의 비상금으로 조금 더 들고 다니는 것을 권장합니다.